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율시를 가지고 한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전환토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2018년 1월 27일 날 제가 한라산에 백록담에까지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그 산각봉에서 쭉 내려다 보면 이런 송림지대가 나오는데 아주 눈이 많이 와서 아주 그 멋진 그 풍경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울창한 숲인데요. 그 눈이 많이 그 나무에 얹혀 있어서 아주 멋있는 풍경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경을 소재로 해서 7원 율시 7, 8, 5, 16, 쉬운 6글자를 가지고 어떻게 시상을 펼쳐나갈 것인가 하는 그 생각을 하시면서 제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 시제를 한라산 송림지대 설로, 송림지대의 눈길 이렇게 지어봤습니다. 우선 읽으면서 해석한 다음에 작시법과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한심방 한라산. 요 무릎쓸 모자요. 추위를 무릅쓰고 모한 탐방, 찾아 방문했어요. 탐방 한라산. 그러니까 추위를 무릅쓰고 한라산에 찾아 방문하니 천작풍광 육합하니라. 예, 하늘이 만드는 풍광이 육합, 육합은 하늘과 땅과 동서남북이요. 그 천지사방을 육합이라고 그래요. 을 환, 이게 두를 환자, 둘러 있, 이제 다 둘려 있구나. 우를송림 삼립수 하니, 우를 빽빽한 울자죠. 빽빽한 소나무 숲이, 요게 이 삼자가 밋밋하게 높이 자란 그런 삼자요. 밋밋하게 높이 우거진 삼. 그래서 삼립하면 밋밋하게 높이 자라서 서 있다 하는 그런 단어가 되겠어요. 이것이 높이 자라서 빼어나니 애설경 영년하니라.
예, 이 힐 애자요. 애 하면 눈이나 서리 이런 것들이 하얀 모양, 이것이 애 하거나 이렇게 돼요. 예, 평서입니다. 예, 그 애, 희디흰 설경이 길이, 예, 길게 이어져 한가하니, 한가하구나, 빼어나니 여기는 한가하구나, 그렇게 됐죠. 여기는 진짜 그 엄청 그 고요해서요. 그 이제 바람이 불으면 바람 소리가 들리니까 아주 그 아까도 아무 소리 안 들려요. 그 한가하죠. 삭풍 혹독 신수축이나. 삭풍, 이거 북방삭자요. 그 삭풍하면 북쪽에서 불어오는 차가운 바람, 겨울에 삭풍이라고 그러죠. 혹독한, 삭풍이 혹독하야 몸이 비록 숫자, 비록 이게 그 움츠려든다는 축자요. 움츠려들지만 선경, 청화, 열역환이라. 선경, 이 신선이 사는 그런 그 지경이죠. 그런 지역, 이런 것이 청화하야. 청화는 풍경이 빼어나게 아름다운 것이 청화입니다. 글자 그대로는 맑을 청자, 뭐 빛날 화자인데, 이 단어의 뜻은 풍경이 빼어나게 아름다움, 그렇거든요. 선경이, 풍경이 빼어나게 아름다워 기쁨 또한 돌아오네. 유락답성 행보리에 오직 유자, 즐길 낙자, 오직 즐겨, 뭐를 즐겨? 답성, 밟는 소리, 그 눈 밟는 소리만 이렇게 지나가면요, 저벅저벅 눈 밟는 소리밖에 안 들려요. 유락답성 행보리에, 행보하는 가운데 유유자적 망인환이라. 유유자적해서 그 인간 세상을, 사람 사는 세상을 인내, 이렇게 되겠어요. 조금 빠르게 해석해야 그 얼른 들어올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추위를 무릅쓰고 한라산을 탐방하니 하늘이 만든 풍광 천지사방을 에워쌌구나. 빽빽한 소나무숲 밋밋하게 높이 자라서서 빼어나고 희디흰 설경은 길게 이어져 한가하구나. 삭풍이 혹독하야 몸은 비록 움츠러드나 선경이 아주 너무 아름다워 기쁨 또한 돌아오네. 오직 발자국 소리만 즐기며 행보하는 가운데 유유자적하야 사람 사는 세상을 잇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시법으로 들어가서요. 우선 시체를 알아보니까 첫 줄의 두 번째 자, 요 차란자가 평성입니다. 그래서 평기식이고요. 첫 줄에서 운자를 썼느냐 안 썼느냐에 따라서 용운체, 불용운체가 결정되는데, 이것은 여기는 이제 그 확인을 해보려니까 산, 환, 한, 환, 환 다 어미가 같죠. 이것은 그 깎을 산자 통에 들어있는 글자들이네요. 그래서 좀 요건 수구에서 머리 숫자 글귀 구자 수구에서 운자를 썼기 때문에 수구 영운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전체적으로 평기식 수구 영운체 칠언율시다. 이렇게 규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시는 논문처럼 기승전결을 이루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8줄이기 때문에 두 줄씩 각각 기, 승, 전, 결 이렇게 기승전결을 이루어야 됩니다. 이루는데 각각 두 줄씩은 서로 관련이 되는 구절들이요. 요거와 요것이 관련성이 있고요. 요거와 요것이 또 관련성이 있어요. 또 요거 요것이 또 관련성이 있고, 마지막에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줄도 이게 또 관련성이 있는 구절들이에요. 그래서 관련된다는 연자에다가 글귀 구자에서 연구라고 그래요. 이것도 연구, 이거 그러니까 이건 제일 위에 있다서 수련이, 머리 숫자 수련이라고 그러고, 이건 제일 밑에 끄트머리 있다 해서 꼬리미자 미련이라고 그러고, 이것은 턱 함자 함련이라고, 턱보다 아래에 있는 이것은 목경자 경련이라고 그러고, 이런 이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련에서는 이게 전반적인 분위기라든지 그 첫 인상이라든지 무슨 계기라든지 대의라든지 이런 것을 뭉뚱그려서 여기서 이야기를 내놓으셔야지, 여기에다가 뭐 눈이 뭐 나무에 뭐 많이 매달렸고 뭐 눈이 많이 와서 두껍고 나무가 빽빽하고 이런 얘기를 여기다 쓰고 싶은 생각이 우선 그것이 떠오르는데, 그렇게 하면 밑에서 말을 풀어나가기가 굉장히 궁색해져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얘기를 여기서 꺼내줘야 돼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여기를 확인을 해보니까 추위를 무릅쓰고 한라산을 탐방하여 하니 하늘이 만드는 풍광 천지사방을 에워쌌구나. 이렇게 이제 여기서 그 전체적인 뜻을 하고, 그 구체적인 내용은 눈에 보이는 경치는 제 2련, 그러니까 턱함자 합련에서 얘기를 해줘야 되고, 거기에 이제 제 3년에 가서는, 셋째 번 년에 가서는 거기에 함축되어 있는 그 의미를 담은 말로서 여기를 표시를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경, 여기는 정, <coughs> 뜻정자 정을 얘기를 그 서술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연에 합년에서 하는데, 그 연에서 윗줄을 들립자 입구, 아랫줄을 날출자 출구 그래요. 입구 출구 입구 출구 그래요. 그 입구와 출구는 품사가 같은 단어로 이게 짝을 맞춰줘야 돼요. 그거 보고 대우라고 그러는데 짝우자, 상대되는 짝을 맞춰야 돼요. 보통 한시 쓰는 사람들은 대가 맞느냐 틀리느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여기를 그런 측면에서 또 확인을 해 보겠어요. 빽빽하고 빽빽하다, 희디희다, 형용사로 됐죠. 이렇게 같은 글자가 겹쳐서 하나의 단어를 이뤘을 때는 그 짝도 같은 글자로 된 걸로 맞춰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송림 하니까 설경, 소나무 숲, 눈의 경치, 이렇게 이제 전부 명사로 돼 있죠. 여기 소나무 송자가 있는데 여기다 뭘 원자를 쓴다든지 아름다운 미자를 쓴다든지 이렇게 품사가 형용사나 뭐 다른 글자가 여기가 들어가면 이게 짝이 안 맞기 때문에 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짝을 꼭 맞춰줘야 돼요.
밋밋하게 서 있다, 길이 이어진다, 어떻게 어떻게 됐다, 어떻게 어떻게 됐다. 그렇죠? 이것은 형용하는 말이고 이것은 동사죠. 그 다음에 빼어나다, 한가하다, 이건 형용사죠. 이것도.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품사가 같은 말로서 이렇게 짝을 맞춰줘야 되고요. 여기서는 이제 경치를 얘기를 했죠. 여기서는 이제 뜻을 품은, 뜻이 함축된 말로서 묘사를 해주는 게 좋다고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삭풍이 혹독하여 몸은 비록 위축되나 선경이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 기쁨 또한 돌아오네. 이렇게 이제 경치를 얘기, 세세한 경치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느끼는 점을 여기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정. 여기서 아까는 경을 얘기했고 여기는 정을 얘기를 했어요. 그 이제 아래의 또 입구와 출구 그 품사를 또 확인해 보겠어요. 북방삭자, 신선선자, 명사죠. 바람풍, 지경경, 이것도 명사죠. 삭풍, 선경. 그 다음에 혹독하다, 청화하다. 이거 형용사로 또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몸이 비록 오그라들 위축되나 기쁨 또한 돌아온다. 요건 이제 동사, 요것은 부사죠. 비록 또한 부사고, 요건 몸, 기쁨. 요 기뻐하다 하면은 동사인데 기쁨 하면은 명사로 쓴 거예요. 이것은 기쁨이 또한 돌아온다. 몸이 또한, 그러니까 요 명사로, 명사는 명사끼리 이렇게 이제 짝을 지어줘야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쭉 이렇게 쓰는 동안, 6줄을 쓰는 동안, 내가 이제 나의 느낌, 최종 결론을 여기 마지막 련에서 또 풀어줘야 돼요. 결론을 맺어줘야 되죠. 오직 발자국 소리만 즐기며 가면서 걷는 가운데 유유자적하며 사람 사는 세상을 잇는구나. 이렇게 이제 내가 여기서 최종 마지막 결론을 이런 식으로 해서 내줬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읽으면 이게 하나의 그 스토리가 되면서 이게 말의 흐름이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갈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신경을 쓰면서 작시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신체시기 때문에 신체시에 있어서는 같은 글자가 여기 들어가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했다 하다가 같은 글자가 나오는 수가 흔히 있어요. 다 지어놓고 다 끝났는데 보니까 나중에 검토 과정에서 나타난 경우도 있고, 검토해도 또 못 찾는 경우가 있어요. 나중에 다른 사람이 또 보고서 찾아내는 수도 있고, 그런데 그런 식으로 찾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쭉 봐서 같은 글자가 안 들어가게끔 지어야 돼요. 특히 우리나라 그 한시 백일장에 있어서는요, 여기가 찰한자가 있는데 이 근방에서 또 찰한자가 나왔다 하면은 겹쳤죠. 그 겹칠 첩자가 됐다 해가지고 이 밑에 것은 읽어보지도 않아요. 여기서 탈락해요. 그냥 탈락. 여기 뭐 이태백가 써서도 안 봐요. 여기서 이미 실격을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겹치는 글자가 없도록 신경을 많이 쓰면서 항상 시 짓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고요. 이 다음에는 또 절구를 가지고 글자 하나하나 평성과 측성을 확인해 가면서 평측보와 대조해가는 방식으로 또 강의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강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